안녕하세요. 태백빌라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빌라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천십일 년식 쓰리룸 빌라인데요. 여기가 이제 거실에서 확 트여 있고 사리역도 도보로 가능합니다. 외관부터 보시겠는데 오늘 소개하는 빌라 외관 이천십일 년식이고요. 층수는 여기 오 층 건물에 여기 이 층입니다. 그리고 세대당 주차가 한 대씩 다 가능해요. 지도로 정확한 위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오동 구오구의 일 번지고요. 이호초등학교, 이호중학교, 동산고가 다 인근에 있고, 그 사리역이 여기 바로 보이시는데 도보로 한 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. 그리고 화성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, 해안로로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. 내부 현관부터 보시겠는데요. 신발장, 중문 다 준비되어 있고 현관을 들어서면 바로 정면으로 보이는 게 거실입니다. 이 거실 치수 보이시죠? 정확한 크기는 치수 보시면 되겠고요. 거실 기준 방향은 서향입니다. 오후에 해가 잘 들어오고 조망 한번 보시겠는데 조망이 확 트여 있어요. 도로가로 트인 view에 건물이 앞에 없습니다. 그래서 조망이 상당히 좋아요. 주방 한번 보시겠는데 디귿자 싱크대, 아일랜드 식탁, 냉장고 자리 다 준비가 되고요. 이 주방 옆으로 여닫이 문이에요. 그래서 굳이 방이 세 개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여기 문을 떼시고 다이닝 룸처럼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구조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다용도실 하나, 그리고 매매가 일억 육천만 원, 실입주금만 사천오백에서 오천 정도 이제 준비를 하시면 되겠고, 일단 이 매물에 대해서 장점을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사리역 바로 옆에 있고 초중고 다 인접해 있고, 그리고 이제 층수가 오 층 건물에 이 층 오르고 내리기 정말 수월합니다. 그리고 공실이라 입주가 언제든지 가능하시고요. 이 매물 솔직히 괜찮은 매물이에요. 일단 금액 괜찮고 그리고 이제 위치도 나쁘지 않은 편이라고 이제 생각이 드네요. 이 매물에 대해서 더욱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좌측 상단의 매물번호 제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더욱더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상 태백빌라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